차기작이 정말 궁금해지는 <laughs> 그런 영화입니다. 나무를 아끼시고 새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봉명주공 화이팅!
우선 이런 다큐멘터리 영화를 이렇게 스토리를 엮어가면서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었어요. 그리고 굉장히 여운이 남는 그런 영화라서 참 좋았어요.
영화를 보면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와중에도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화면이 정말로 아름답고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
저희는 주거권 보장과 주거 불평등 완화를 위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재건축 과정에서 나무도 고양이들도 그리고 사람들도 살고 있던 삶의 터전이 뿌리채 뽑혀 나가는 그 모습들을 함께 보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이 장면들을 공유하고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잔잔하면서도 우리가 한 번쯤은 되짚어보고 생각해볼 영화입니다. 우리 주변에 지금도 모르게 벌어지고 있는 일상이고 우리 주변의 이웃의 이야기입니다. 꼭 극장에서 한 번쯤은 감동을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봉명주공 화이팅!
잊혀져 가거나 사라져가는 것들을 정말 이렇게 따뜻한 시선으로 담은 영화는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모두들 이제 가슴속 한켠에 잊고 있었던 이제 추억이나 아니면 그리움이 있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다시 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바로 제가 그 뒤에 살았어요. 어렸을 때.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그 그림들 생생하게 옛날 추억이 같이 떠올랐고, 오랫동안 그 자리에 심겨져 있었던 나무들, 그 추억들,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가는 거에 대한 그 아쉬움과 안타까움과 참 많이 너무너무 좋았지만 마음에 많은 여운이 남아요. 많이들 봐주세요.
봉명주공 꼭 보세요.
꼭 보세요.